오늘 이 공연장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, 팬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이 뮤지컬이 다시 한번 앵콜할 수 있게 된 경우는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팬 여러분들 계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저희 뮤지컬 더 프라미스 많이 사랑해주실 건가요? 이 공연이 끝나는 그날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사랑과 성원에 최선을 보답하는 그런 뮤지컬 팀, 앙상블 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저희 더 프라미스 공연은 이곳 국립극장에서 다음 주 토요일 3월 2일까지 계속됩니다. 끝까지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겨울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 감기가 걸려서 굉장히 고생 중입니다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희 끝까지 사랑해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차렷! 프라미스 관객 여러분들께 대하여 경례! 충성!